오십일 편 칠 절입니다. 오십일 편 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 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다시 한번요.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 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을 받았습니다.
아멘.
예수의 보혈의 능력이에요.
아멘.
예수의 보혈의 생명입니다.
아멘.
내 피를 받아 마셔라.
할렐루야.
예수의 피가 없으면 생명이 없는 거야. 하나님은 생명이십니다.
네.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에 참여하느냐? 그것이 바로 예수의 보혈이에요. 보혈.
자.
그래서 우슬초가 뭐냐? 우슬초라는 것이 바로 피를 바르는 게 우슬초예요. 피를 발라서 찍어서 이제 그걸로 이제 그 제사를 지냈던 거예요. 그러니까 피를 찍어서 이렇게 뿌리기도 하고 바르기도 하는 게 우슬초예요.
자.
우슬초로 말미암아 우슬초에 있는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정결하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전에는요, 전에는 동물의 피를 흘렸어요. 그래서 양도 양의 피를 흘리고 소의 피를 흘리고 또 염소의 피를 흘리고 비둘기의 피를 흘렸는데 동물의 피가 동물의 피가 어떻게 우리의 죄를 사하며 동물의 피가 어떻게 우리 안에 생명이 있겠냐는 거예요. 오직 예수의 보혈이 우리의 생명이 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요 생명을 주시기 원하시는 거예요.
자.
우리에게 햇볕도 주시고 비도 주시고 호흡도 주시고 우리에게 이 땅의 모든 것들을 주시는데, 근데 하나님께서 가장 주기를 원하시는 게 뭐냐? 예수의 보혈이에요. 예수의 보혈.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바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할례를 할례를 할례 하나님과 피의 약속을 하는 거예요.
자.
피의 약속. 할례라는 게 뭡니까? 피를 흘리는 거예요. 피를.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를 때 그의 아내가 뭐라 그랬어요? 내 남편은 내 남편은 피의 남편이다. 피의 남편.
자.
피가 증거되는 거야. 바로 피가 피가 발라졌을 때 장자를 멸하는 밤에 하나님의 진노가 넘어갔습니다. 그것이 바로 유월절이에요. 유월절. 하나님의 진노가 피로 말미암아 넘어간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광야에서 그들이 불평하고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서 불뱀을 보내사 불뱀이 물었잖아요. 불뱀이 물면 죽는 거예요. 사탄이 뱀이고 용이에요. 물리면 죽는 거예요. 그런데 물렸다 하더라도 너희가 놋뱀을 보는 자마다 너희가 살리라. 그래서 예수께서 뭐라 그랬어요? 모세가 광야에서 놋뱀을 든 것 같이 인자가 들려야 하리니 인자가 들리면 너희를 생명으로 아버지께로 인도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께서 피 흘리시고 예수께서 고난을 당하시며 예수께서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고 부활하신 후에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 뭐냐? 너희가 성령을 받으라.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너희를 보내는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거예요, 예수님을. 이제는 동일하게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동일하게 하게 하시는 거예요.
아멘.
아버지의 사랑이 강건하십니다.
아멘.
아버지의 마음이 우리 안에 임한 거예요.
아멘.
누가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 가르치겠느냐? 너희 안에 일만 스승이 있으나 아비가 없대. 아비가. 스승은 좋으면 취하지만 나쁘면 버립니다. 하지만 아비는요, 나쁘면 더 그거를 더 불쌍히 여기고 더 긍휼히 여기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버지의 마음이 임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직 주의 보혈에, 예수의 보혈이 하나님의 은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자랑할 수 있습니까? 오직 예수의 보혈에 예수의 고난당하심이 우리의 생명이 됩니다. 예수의 보혈을 마시고 예수의 고난을 받아들이는 이의 심령이 어떻겠어요? 그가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죄를 위하여 그가 피를 흘리신 건데 그것을 보는 심령이 우리 마음이 얼마나 간절하며 얼마나 충성되며 얼마나 진실하며 얼마나 우리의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하겠느냐.
야. 야.
그것을 바로 성령께서 증거하십니다.
아멘.
성령의 증거를 받지 않으면요, 그냥 그게 한편의 그냥 드라마예요. 예수의 보혈이 한편의 드라마고, 그리고 예수께서 고난당하신 것이 한편의 드라마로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안에 성령께서 임하시니까 주의 보혈이 내 죄를 사하셨습니다. 주의 보혈을 의지합니다.
아멘. 네.
예수의 이름을 삼합니다.
아멘.
권세가 내 안에 임했음을 감사합니다.
아멘.
권세 있는 자가 권능이 넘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예레미야 오 장 일 절에 너희가 빨리 달려가며 예루살렘에서 너희가 한 사람을 찾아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정의를, 공의를 지키며 진리를 찾는 한 사람을 찾아봐라. 그 한 사람을 찾으면 도시를 멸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 그랬어요? 이사야 육십일 장에는 한 사람이 천을 감당하고 두 사람이 민족을 감당하는 민족 국가를 감 국가를. 하나님께서 한 사람 다윗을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습니다. 한 사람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말미암아 온 인류에게 죄사함의 생명의 복음의 증거되었습니다. 한 사람의 엘리야를 통하여 바알 선지자 팔백오십 명이 끝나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찾으시는 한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간절한 거예요. 예수의 보혈, 예수의 공로, 예수의 고난당하심이 바로 십자가의 동거예요. 예수께서 고난당하셨습니다. 그거를 아는 자가 얼마나 감사하며 이 안에서 사랑이 나가겠냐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 드려도 부족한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께서 고난당하신 것은 바로 나를 위하여 고난을 당하셨기 때문에 그러한 은혜가 넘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많은 사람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 많은 돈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 큰 건물이 필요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 하나님께 자신을 드리고 예수의 보혈과 예수의 생명을 소유한 자, 감사할 줄 아는 자, 감동을, 감동이 있는 자, 하나님께 드리기를 기꺼이 헌신한 자. 그리고 문둥병자 네 명을 쓰는 분들, 하나님이 능력이 없습니까? 하나님의 손이 짧습니까? 하나님께서 문둥병자 네 명을 통해서도요 사마리아 성을 구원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인원이 일곱 명이에요. 일곱 명이면은 전 세계를 뒤집었기에 충분한 숫자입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정말 차고 넘쳐 차고 넘쳐 일곱 명이면. 그런데 그 일곱 명이 예수의 보혈로 충만하며 예수의 이름의 권세로 충만하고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충만하고 성령의 감동을 받는 자, 그 작은 인원을 통하여, 작은 소수 인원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열방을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일곱이 하나가 돼서 움직일 때 아무도 감당을 할 수가 없어요. 그들이 문둥병자고 세상에서 버림을 받았고, 또 그들이 성령이 있습니까? 예수 보혈을 합니까? 그들이 본 거는 이 양들의 피밖에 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 안에는 예수의 보혈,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보혈, 진리의 말씀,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그래서 넉넉하다는 거예요. 전 세계를 선교 사역을 감당하시기에 넉넉한 숫자가 모였어요.
흔들어. 아멘.
할렐루야.
아멘.
강하고 담대하시고 자부심을 가지시고 하나님께 기뻐하시고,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주시되 내가 하나님께서 쓰시는 그런 그릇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렇게 기도합니다. 우리는 그냥, 우리는 그냥 그릇이요, 그릇. 그러니까 그릇, 우리가 그릇만 되면 하나님께서 부으시고 우리를 사용하셔서 이제 한인타운과 다운타운과 엘에이와 자바시안과 산타모니카, 헐리우드, 베니스비치 오십 개 주 세계 열방을 뒤집어 엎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세계 열방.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수의 보혈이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아멘.
예수의 이름이 성령으로 우리 안에 임하셨습니다.
아멘.
진리의 말씀으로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할 거는 그거예요. 하루 종일 방언으로 기도하고 영어로 기도하고 하루 종일 예수의 보혈을 우리가 외치고 예수의 이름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루 종일 우리가요 묵상하는 거예요. 그리고 선포하고 하루 종일 성령의 감동하심이 넘치는 겁니다. 성령의 감동하심이 아니면 말하지도 마시고, 성령의 감동하시지 않으면은 움직이지도 마시고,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온전히 온전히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쓰임받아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아멘.
이 시간에 주여 삼차죠 기도하죠. 주여, 주의 보혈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삼차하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